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고별 강화를 하시죠. 소위 이 예수님의 고별 강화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별 강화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그 고별 강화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을 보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함께 제자들도 다 흩어지는 때 그 환난의 시간이 찾아오지만 결코 예수님은 혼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 함께 있다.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은 궁극적으로 승리의 길이라. 이것을 넌지시 보여주는 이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길이 어찌 보면 막 실패의 길인 것 같고 고난의 길이고 이렇지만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심으로 결국은 승리의 길이다. 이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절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환난의 시간, 고난의 때가 찾아와도 결코 두려워할 것이 없는 이유, 담대해야 할 이유는 함께 하시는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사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승리하셨고 우리를 승리하도록 해 주실 것이다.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은 승리하셨고 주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있어요. 여러분 중에 나는 뭐 예수 믿어도 믿는, 믿는 동안에 아무런 어려움도 없어, 이런 사람이 있으면 글쎄 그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예수님 믿고 사는데도 어렵고 힘든 일들이 아, 막 가슴이 답답하고 숨통이 조이는 이런 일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통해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바울 사도가 표현합니다. 바울을 비롯해서 주님을 믿는 주님의 제자들을, 증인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주님의 사랑에서는 끊을 수 없다. 이것을 고백하는 내용인데, 여러분 잘 아는 다음 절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런 고백을 바울 사도가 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떤 환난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우리와 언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다. 이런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요 선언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한번 이 히브리어 성경을 다시 번역을 한번 해봤어요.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수가 우리를 에워싸고 우리의 재판자의 뺨을 칠지라도 시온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군대로서 단결하여라. 예. 원수가 우리를 에워싸고 재판자의 뺨을 친다고 할지라도 시온이여 너는 여호와의 군대로서 단결해라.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살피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넉넉히 이기는 주님이 주시는 승리가 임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본문에서 그들이 우리를 에워싸도라는 걸 봅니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싸도. 우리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유다 백성들이 외부의 공격을 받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앞으로 유다 백성들이 외부의 공격을 받는다, 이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에 범죄를 더하던 유다 백성들, 그들이 이방의 공격을 받게 된다, 에워싸임을 받게 된다. 이 선지자 미가가 선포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하지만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회복은 하나님께 있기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설명이기도 합니다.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어도. 우리가 다음에 보겠지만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 다음 절에 나오죠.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는 메시아. 이게 미가서 오 장 이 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그 예수님 오시는 것을 선지자 미가가 베들레헴에서, 베들레헴에서 오신다, 이거를 얘기했기 때문에 그거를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미가서 오 장 이 절인데 오 장 일 절은 오 장 이 절과 맞물려 있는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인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시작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제가 교회라고 하면 이미 여러분이 이제 이 건물을 생각하지 않죠? 교회 누구예요? 어, 내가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시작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까 산헤드린 공의회를 비롯해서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요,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충분히 두려움과 함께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초대교회에 찾아왔어요. 위축될 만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런 결과가 옵니다. 완전히 에워싸임을 당하여도 결국 승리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의 백성들에게 있다. 예루살렘이 에워싸임을 당해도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 교회가 위협과 공격을 당해도, 성도들이 위협과 공격과 환난을 당해도 승리는 주님께 있다. 이 말씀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을 에워싸고 있는 모든 문제들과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하는 자 결국 승리한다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회복과 승리를 경험하는 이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재판자의 뺨을 칠지라도 라는 표현입니다. 재판자의 뺨을 칠지라도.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재판자라는 이 단어는 통치자를 가리키는 단어예요. 통치자, 재판자, 이 단어 자체가 통치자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통치자들, 그들이 막대기로 뺨을 맞듯이 수모를 당할 것을 보여줍니다. 수모를 당할 것을. 여러분, 열왕기하 십칠 장 사 절을 보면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그럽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인 호세아가 당하는 수모를 당하는 뺨을 맞는 모습이에요. 역대하 삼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러죠. 유다 나라를 깊은 암흑 속으로 끌고 갔던 므낫세 왕이 끌려가는 모습, 뺨을 맞는 모습, 수모를 당하는 모습이에요. 재판자가, 통치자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수모를 당하는, 뺨을 맞는 모습이죠. 또한 예레미야 삼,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유다의 여호야김 왕, 여호야김 왕이 당하는 수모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들이, 재판자, 통치자들이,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이 수모를 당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이런 표현 나오죠. 아까 호세아 왕이 앗수르에게 당하는 수모를 보였는데 남쪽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당하는 수모죠. 이렇게 남쪽 북쪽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뺨을 맞는 모습이에요. 이것을 보여줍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모든 이스라엘의 회복은 그런데 하나님께 있다. 재판자가 뺨을 맞을지라도 회복은 하나님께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구절이 미가서 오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재판자가, 통치자가 뺨을 맞는 수모를 당할지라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일어난다. 이것을 본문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다시 교회, 우리 교회에 한번 적용을 해서 살펴보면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먼저 볼까요? 그때에 헤롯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그럽니다. 우리 잘 아는 내용이죠? 초대, 초대교회 지도자 중에 한 사람 야고보가 헤롯에 의해서 칼로 죽임을 당합니다. 교회 지도자가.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당시 교회 지도자였던 베드로까지 잡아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뺨을 맞는 수모를 당하고 있어요, 헤롯에게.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심으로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궁극적인 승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에 있다는 겁니다. 핍박자 헤롯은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벌레에 먹혀 죽임을 당하고 교회는 흥왕합니다. 자, 우리의 재판자, 통치자가 뺨을 맞는 수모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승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넉넉히 승리한다. 이것을 강조하는 선지자 미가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원들로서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면서 마치 때로는 다 무너지는 것 같아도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며 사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면 저는 굳센 성아라는 이 표현을 보려고 합니다. 굳센 성아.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보겠습니다. 시작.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저는 이 구절을 쉬운 성경이 이렇게 번역해 주는 걸 봅니다. 그러므로 굳센 성아, 너희 군인들을 모아라. 우리가 에워싸여 공격받고 있다. 적군이 몽둥이를 휘둘러 이스라엘 지도자의 얼굴을 칠 것이다. 이렇게 번역해요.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시온성을 가리켜서 굳센 성아 그럽니다. 이 표현은요, 시온성이요, 너희는 여호와의 군대로서 단결해라, 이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굳센 성아.
여호와의 군대로서 단결해서 일어설 수 있는 것, 이것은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다음 주에 나오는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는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앗수르 앞에 혹은 바벨론 앞에 에워싸이고 지도자들이 뺨을 맞을 수 없는, 밖에 없는 아주 약한 나라고 예루살렘 성이 약한 성읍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인해서 굳센 성이 된다. 이것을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굳센 성이 된다. 군대로서 단결하고 일어설 수 있다. 이것을 보여줘. 이것은 교회를 향해서 동일한 메시지예요. 여러분, 사람들에 의해서 공격, 사람들이 공격하면 공격을 당하고 뺨을 치면 맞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 교회입니다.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굳센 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굳센 성이다. 우리가 군대로서 단결하고 일어설 수 있다. 왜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연약한 그릇이죠. 질그릇이죠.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강하시기에 우리가 굳센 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나는 이제 뭐 나이도 먹고 힘도 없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굳센 성입니다. 이 말씀을 진심으로 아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휴, 나 같은 건 뭐 이제는 노폐물 필요 없어. 이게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한 요단강물을 건너갈 때까지도 우리는 굳센 성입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을 통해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왜요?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굳센 성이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굳센 성이다. 이것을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예루살렘, 유다 백성들 정말 연약하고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고 재판자, 판, 통치자까지 수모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굳센 성이 된다.
단결하고 일어설 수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굳센 성이다. 내가 굳센 성이다. 우리가 굳센 교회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군대로서 다시 일어선다. 나는 군대로서 다시 일어선다. 그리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선지자 미가를 통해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을 단단히 붙잡고 다시 일어서고 승리하는 이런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에워싸임을 당하여도, 통치자 뺨을 맞는 수모를 당하여도 회복과 승리는 오직 주님께 있기에 주님이 함께하는 백성들, 주님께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는 백성들, 그래서 우리는 굳센 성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단결하고 다시 일어서는 이런 주님의 굳센 군대, 굳센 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며 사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